안녕하세요. 화미주 헤어 김영기입니다. 음, 화미주 경영이야기 칠십구 번째. 예, 오늘 초지일관 하라. 초심 잃지 말자. 초지일관. 아, 길을 들어섰으면, 미용계 들어섰으면 밀고 나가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아, 돌 플러스 아이 때문에 그만둔 친구들 많습니다. 그만두고 다른 직업에 들어갔더니 돌 플러스 아이 곱하기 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포기하고 이것저것 이것저것 하다가 신호치고 때놓치고 어렵게 살아가는 주위 친구들 참 많이 보았을 겁니다. 자, 미용계 들었으면 파이팅! 계속해서 진전해 나가세요. 끝을 보세요. 부자 될 때까지. <laughs> 자신과의 싸움에서 꼭 이기는 미용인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신과의 싸움, 누구하고 경쟁하는 거 아니에요. 내하고 싸움에서 이기면 성공하는 거고, 내하고 싸움에서 지면 성공하지 못합니다. 제가 지난달에 칠 킬로그램 몸무게 뺐습니다. 와, 내하고 싸움에서 이겼어요. 아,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배가 싹 없어져 버렸어요. <laughs> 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되는 일은 없습니다. 마음 먹기 달려있습니다. 마음 딱 먹고 정말 초질간 자 하시면 성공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감사하세요. 옆에 분위기 사람들, 고객님에게 감사의 기분, 언어로 또 태도로 분명히 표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표현 안 하면 감사가 모르죠. 앞에서는 모릅니다. 내가 아무리 마음속으로 고맙다 감사하다 해도 앞에서는 못 느낍니다. 그래서 표현해주라. 태도 분명히 해라. 특히 고객님이 여러분들 수고했다고 이렇게 뭐 차지, 팁을 얼마 주는 고객도 많이 있습니다. 그 고객들한테 진짜 잘해야 됩니다. 정중히 감사의 표현 정말 해줘야 됩니다. 왜 고객님 팁 준지 아십니까? 다음에 오면 기억해줘. 다음에 오면 더 잘해줘야 돼. 뭐 플러스 하나 뭐 없어? 뭐 이런 뉘앙스가 그 안에 숨어가 있습니다. 근데 알겠습니다. 그런 것을 더 잘해드리겠습니다. 알겠다라는 뉘앙스 표현을 정중하게 해줘야만 고객님 내를 잊어버리지 않고 다시 찾아오고, 다시 찾아왔을 때 또다시 정중한 태도로 감사한 표현을 한번 해보십시오. 나갈 때 또다시 차지를 줄 수밖에 없겠죠. 선배님한테 도움 받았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르침을 받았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나 정중, 정중히 감사의 표현을 해주세요. 어, 이거 감사의 표현을 해줘야만 또다시 주고 싶어지고 또다시 가르쳐주고 싶은 욕구가 생깁니다. 이걸 잘 활용해야 빨리 기술자가 되죠. 빨리 전문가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미용인, 짧은 시간에 부자로 살아갈 수 있고, 절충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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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유대인들이 잘하는 거 절충력, 절충력 몸이 있게 하고, 만약 고객님이 이렇게 이야기했다 가정하고 있습니다. 타 미용실, 지난번에 이용했던 미용실, 야, 그거 엉망이더라. 정말 정말 못하더라. 흔담, 악담, 이렇게 할 때 여러분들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까지는 맞장구 그거 치면은 내 얼굴에 침 뱉는 격이 되겠죠. 악담과 험담에는 공감 마케팅, 공감해 주는 것이 아니고 생각 많이 해봐야 되고요. 아닙니다. 이 말을 해도 안 됩니다. 절충력, 조금 여드러 있게 융통성 있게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미용인이 미용인을 욕해가지고 우리 미용인한테 이익될 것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고객님이 틀렸다 아니에요. 이런 말을 <laughs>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절충력 잘 활용해서라고 이야기했고요. 고객님으로부터 좋은 점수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미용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상담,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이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상담을 해도 커뮤니케이션 안 될 수 있습니다. 상담력과 커뮤니케이션, 고객님이 이야기에 경청 잘해야 됩니다. 귀를 쫑깃 세우고 집중해야 됩니다. 집중, 그리고 맞장구 쳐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진정한 커뮤니케이션이 일어나고, 일어날 수 있고, 진정한 커뮤니케이션이 돼야만 고객이 원하는 스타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스타일 만들어줘야 고객님 재방문이 되고 소개 고객이 되고 내가 어, 많이 알려지는 사람이 되겠죠. 근데 말이 안 통한다, 커뮤니케이션 안 됐다. 우리가 뭐 그, 점쟁이입니까? 안 통하고 어떻게 고객 마음에 똑 들게끔 만들어줄 수 있습니까? 자, 진정한 커뮤니케이션은요, 귀로 듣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으로, 마음문을 열고 귀와 마음으로 온몸으로 경청해야 하고, 고객님 입장에서 들으면 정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내 입장이 아닌, 전문가 입장이 아닌 고객님 입장에 들어야만 이해가 됩니다. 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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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를 해야만 스타일을, 옳은 스타일을 만들어, 고객이 원하는 스타일을 만들어 줄 수 있겠죠. 어느 통계에 의하면 디자이너들의 구십칠 퍼센트는 상담을 잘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우리 고객님하고 상담 열심히 했어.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고객님입니다. 고객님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미용실에 가서 상담을 받고 시술을 했습니까? 상담 받지 않고 시술을 했습니까? 구십삼 퍼센트가 상담하지 않더라. 그 미용실 디자이너 상담 안 하고 그냥 해줬어. 딱 꼴랑 칠 퍼센트만 상담받고 시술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칠 퍼센트 상담받고 시술 받았다고 하는 그 고객님은 만족을 했습니다. 감동받았습니다. 재방문을 합니다. 나머지 구십삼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는 뭡니까? 심각하게 생각하고 갈등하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기하고 맞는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미용실 찾으려고 수소문하고 친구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어느 미용실 잘하는지 물어본다라는 거예요. 자, 디자이너 말이 맞을까? 고객님 말 맞을까? 누가 진실일까요? 내가 안씨가 볼 때는 고객님이 진실이라고 봅니다. 디자이너 선생님 다시 한번 생각하세요. 상담력, 상담 잘해야 됩니다. 커뮤니케이션 돼야 됩니다. 상담 없이 어떻게 고객님을 감동시킬 수 있을까? 이거는 어불성설이고요. 고객님 시술하면서 지적이나 가르쳐서도, 어, 고객님 시술하면서 지적이나 가르쳐서도 안 된다. 누구? 내 파트너, 내 옆에 있는 사람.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어려운 디자이너일수록 파트너한테 가르친다, 교육시킨다는 차원에서 고객님 앞에서 뭐 이것저것 지적하고 가르치려고 하는데, 이거 파트너 입장 한번 대보세요. 기분 아주 불쾌해질 것입니다. 이런 거 몇 가지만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신다면 크게 성공하겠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팔십 탄, 야, 축하해주세요. 화미주 삼십사 주년 기념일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